결 일병 김기범 그 배수로 파고 있지 말입니다.
그걸 몰라서 물어 내가? 줘봐. 여기를 이렇게 잡고 파면 밤을 다 새도 못 파요. 자, 봐라, 어? 여기를 이렇게 잡고 어깨하고 허리 힘으로, 어? 이렇게.
아, 그럴까봐 살살한 거지 말입니다. 어? 피납니다, 피납니다.
아 진짜 삽질하다 다치냐.
가만히 계십시오. 이거 응급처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쭈? 차렷.
동작 그만. 응급처치를 누가 이딴 식으로 하나?
죄송합니다.
이번 교육 때 응급처치 키트 사용법 배우지 않았나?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핫, 잘 봐.
일단 간단한 응급처치를 위해 작게 만들어졌다는 건 알고 있지.
군인들이 훈련 상황이나 실제 상황에서도 쓸 수 있도록 작고 가볍게 만들어졌어. 내부를 살펴보면 간단하지만 응급 상황에 유용한 것들만 모아놨어.
먼저 순간적인 통증을 줄여주는 아트로핀 주사기.
붕대와 밴드, 진통제, 파스, 연고. 자, 그럼 지금 나한테 필요한 것은 뭘까?
밴드와 연고입니다.
아니, 강모연 선생이다.